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음, 신발 이야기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요 신발. 자, 여러분, 요 신발 어때 보여요? 제가 왜 물어보냐면 그 저희 와이프는 이거를 보고 좀 되게 좀 신발이 되게 특이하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내가 보기엔 되게 이쁜데 우리 와이프는 이게 뭔가 약간 마법사 신발 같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참 사람 보는 눈은 진짜 사람마다 정말 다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올해 조금 트렌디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몇 가지의 코디들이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좀 이제 깔끔한 룩 쪽에 코트가 기본이 되겠죠. 제 눈에 계속 밟혔던 거는 슬림하고 납작한 신발이었거든요. 전에 코디 영상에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을 때도 좀 포멀한 아우터를 입었을 때 안쪽을 좀 캐주얼하게 풀어준다, 이 이야기를 함께 드렸었죠. 그런데 그 코디의 뭔가 마지막 포인트를 딱 찝어주는 게 제가 방금 이야기 드린 그 좀 슬림한 실루엣의 신발이었어요. 그래서 유독 올해는 좀 그런 포인트를 하나 주고 싶어서 산 게 이 신발인 것 같아요. 제가 왜 그 페몬트의 이지 슬립온 갖고 있잖아요. 그거는 좀 앞코가 이렇게 뾰족하진 않거든요. 약간 둥그스름한 느낌이죠. 근데 그거는 또 그거대로의 맛이 있고 이거는 또 이거대로의 맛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결국은 이제 찾고 찾고 찾다가 이제 구매를 한 건데, 이 신발은 이제 다이브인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. 블프 때 유일하게 산 제품인 것 같아요. <laughs> 한 이십만 원 하는 것 같은데 한 십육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, 사이즈는 제가 평소에 이백팔십 신는데 그냥 똑같이 이백팔십을 구매를 했어요. 되게 딱 잘 맞아요. 뒤에가 이렇게 밴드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이 신발은 제가 모든 옷에 다 신어본 건 아닌데 일단 청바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저희 모프스에서 발매했던 라운지 슬랙스, 거기에도 되게 잘 어울려요. 일단 두 군데 거의 잘 어울리면 제가 입는 팔십 퍼센트의 옷들하고는 잘 어울릴 거라고 예상이 돼서 지금 매우 잘 신고 있습니다. 저의 한 끗 다른 감성의 신발은 이 정도 감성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오늘도 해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또 한강진역에 왔습니다. 한남동. <laughs> 날씨는 엄청 화창한데 좀 차갑네요, 바람이. 자, 여러분, 여기는 래쉬 아이웨어라는 아이웨어 전문 브랜드에 왔습니다. 이번에 또 감사하게 새로운 컬렉션 같은 거를 오픈을 하시면서 한번 또 구경을 와보라고 또 초대장을 주셔서 한번 가볍게 올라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
모던 유니폼 컬렉션, refined 컬렉션, 그리고 이쪽이 이제 빈티지 컬렉션이고요.
음,
빈티지 컬렉션 중에서 지금 이 테이블에 있는 게 저희 베스트셀러 제품이자 제일 스테디셀러 제품인 클리프트라는 제품이에요.
아, 아, 네네.
그래서 옷에도 약간 small, medium, large 사이즈가 있듯이 안경에도 사이즈가 다 있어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게 저런 기본 안경보다는 세로가 좁고 가로가 긴 스퀘어 쉐입, 실제로 이십구 센티미터나 무신사 내에서 판매 순위도 클리프트 다음으로 이 랄프 제품이 제일 반응이 좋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음, 네. 어. 네. 그러니까 사실 안경은 케바케라서 자기한테 또 써보고 잘 어울리는 게 중요하니까. 이거는 랄프라는 모델인데 이렇게 좀 프레임이 네모나고 납작한 스타일이거든요. 약간 제가 이게 좀 넓거든요. 그래서 좀 제 생각에는 이게 좀 넓은 게 잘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자, 이거는 좀 진한 회색. 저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전에 거를 색깔 있는 걸 좀 써봤는데 저처럼 이목구비가 좀 뚜렷한 사람들은 이렇게 완전히 검정색보다 이렇게 좀 색깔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, 살짝 묻히는? 너무 진하지 않은? 이런 거 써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두 번째 후보, 이건 약간 프렌치 감성으로 나온 테래요. 어때요? 되게 그냥 안정감 있네. 근데 진짜 테 모양이 되게 독특한 느낌이 좀 있네요. 뭔가 섞인 느낌이 있어. 그래도 이번에도 색깔이 약간 그레이 컬러로 한번 써봤어요. 이게 지금 사십칠 사이즈거든요. 좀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보통보다 살짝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요거 작은 것도 한번 써볼게요. 완전 다르죠? 이게 안경 사이즈를 물론 내 눈에 맞춰서 쓰는 게 맞긴 한데 어쨌든 이 사이즈가 달라짐으로써 이렇게 쓴 느낌이 이렇게 다르다니까요. 프렌치한 안경들 스타일 보면 이런 테들 있죠. 이런 약간 뭐라 그래, 얼룩 무늬? 이런 게 좀 이뻐 보이긴 하더라고요. 또 다르죠. 그러니까 이게 안경이 진짜 희한하다니까. 색깔마다도 다르고, 그래서 안경은 무조건 와서 써봐야 돼요. 아쉬우니까 검정색까지. 이건 사십사 사이즈거든요. 좀 제가 겪어보지 않은 감성이네요. 같은 모델인데 좀 볼드한 타입이래요. 와, 이거 완전 다르네. 루네뜨 공이 번 볼드한 버전. 이건 진짜 뭔가 딱 쓰면은 사람이 다른 사람이 되네. 자, 이게 제일 메인 안경인 것 같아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쓰시기에 제일 편한? 현재 이건 사십육 사이즈거든요. 한번 써볼게요. 많이 보신 느낌일 수도 있는데 살짝 달라요. 제가 갖고 있는 아내령 안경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네요. 자, 비교를 위해 이거는 사십팔 사이즈, 이 정도 느낌. 그래서 되게 개인 취향의 영역 아닐까? 다 편하게 여러 스타일을 쓰실 안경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네요. 되게 안정감 있네요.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. 와, 이거는 오십 사이즈. 진짜 왕크다. <laughs> 엄청 큰 사이즈도 있네요. 이건 제일 작은 거. 아, 이건 좀 작다. 그러니까 만약에 저는 제가 보통 이게 전투모 오십팔 호 정도 쓰는데 보세요. 이거는 좀 너무 작고, 쓴다면 요 사십육 사이즈? 약간 작게 쓴다면 이런 느낌 쓰면 예쁘겠다. 이 색깔, 이 느낌이 제일 나은 거 같네요, 저한테는. 뭐 안경이라는 건 사실 본인이 가진 분위기나 내고 싶은 무드, 뭐 혹은 내 얼굴 모양, 뭐 이목구비 위치, 뭐 너무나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안경을 잘 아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사실 어떤 얼굴에 어떤 안경이 어울린다라고 얘기하는 건 되게 섣부른 이야기라고. 그래서 저처럼 시간 되시면 한번 매장 오셔서 편하게 많이 써보시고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이렇게 안경은 이걸로 선택했어요. 클리프트 사십육 사이즈 이 컬러로 선택했는데 되게 감사하게 또 안경을 한번 경험해 보라고 이렇게 선물로 주시더라고요. 다들 뭐 여러분들 덕분이죠. 뭐 이런 경험도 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공짜로 받았다고 그냥 마냥 좋다 이런 거 말고, 제가 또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한번 골라 본 거니까 여러 가지 스타일링이나 뭐 실제로 차보고 어땠는지 이런 것도 제가 꾸준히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안경은 오래 차봐야지 알아요. 이게 한두 번 찼을 때 딱 알 수가 없어요. 되게 이렇게 데일리하게 잘 쓰면서도 포인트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네요. 제가 이제 코디 찾아보다가 좀 괜찮은 코디를 하나 딱 발견을 했어요. 코트 코디인데 일단은 이분이 입은 코트의 사이즈가 좀 방방하죠. 뭔가 이렇게 딱 tailored 돼서 떨어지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은 좀 오버사이즈한 느낌? 그리고 이게 소재 느낌이 뭔가 이렇게 포실포실해. <laughs> 완전히 새거 같은 코트의 느낌? 뭔가 단단한 소재? 이런 게 아니고 되게 부드럽고 말랑말랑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소재. 물론 여성복에서 보여주는 룩북이긴 하지만 일반적인 롱코트보다는 그래도 저렇게 조금 한 끗 다른 여성복 감성이 있는 코트가 더 낫지 않을까? <laughs> 그게 물론 이제 제 취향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 코트가 어디에 있을까 이런 것들 좀 고민하면서 찾았는데 한 군데가 포터리였는데 일단은 포터리의 코트는 알파카 소재로 된 코트였어요. 원단감이 제가 사진에서 본 것처럼 굉장히 좀 포실포실하고 엄청 가벼웠어요. 그러니까 기장감이 꽤나 있는 코트임에도 불구하고 소재가 너무 가벼워서 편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, 두 번째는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약간 실루엣이 좀 넉넉하다. 사이즈가 오까지 나오더라고요. 제가 이제 사 번 사이즈하고 오 번 사이즈 둘 다 입어봤는데 둘 다 나름의 맛은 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제 취향으로 입는다라고 한다면 오 번 사이즈를 입을 것 같아요. 그 옆에서 피팅을 도와주셨던 직원분도 오 번 사이즈가 훨씬 잘 어울린다고 이제 <laughs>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이제 제일 고민되는 건 컬러. 제가 온라인에서 봤을 때는 좀 네이비 컬러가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실제로 또 가서 입으니까 차콜 컬러가 이게 진짜 데일리로 입기에 너무 괜찮은 컬러인 거예요. 그래서 두 가지를 좀 되게 입어보면서 고민을 했던 것 같고, 이 알파카 소재가 좀 섞여서 그런지 좀 일반적인 코트의 컬러감하고도 좀 달라요. 되게 뭔가 두 가지 색깔이 섞인 듯한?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보여드린 느낌의 코트를 찾으시면 포터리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아 그리고 문달도 제가 갔다 왔거든요. round neck 같은 경우에는 유니 사이즈라고 하는 그 사이즈를 입었더니 아 약간은 좀 벙벙해 보인다? 그런 느낌이 들었고, 색깔이 밝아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검정색을 입었는데 어 그게 사이즈가 작은 건데 생각보다 <laughs> 괜찮더라고요. 근데 딱 맞진 않았어. 제 사이즈는 아닌데 저는 오히려 한 백칠십 초반 정도의 좀 마르신 분들 있잖아요. 어, 한번 가서 유니 사이즈 말고도 미디움 사이즈 한번 입어보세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제 핏에는 브이넥 유니 사이즈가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를 산다면 브이넥 유니 사이즈로 네이비 컬러 이걸 살 것 같아요.
근데 이 네이비 컬러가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건 되게 블루처럼 보이잖아요. 이게 너무 신기해. 근데 실제로 보면은 블루기가 살짝 돌거든요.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파랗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컬러감이 되게 오묘해서 아, 요거는 좀 하나 사고 싶다는 생각이 진짜 간절하게 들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얼마 전에 나고야를 또 갔다 왔잖아요. 그러니까 안 그래도 구독자분이 이쁜 거 사온 거 있으면 좀 보여주세요 말씀하셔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자, 우선 첫 번째 솜 퀼팅이 들어간 가죽 자켓. 요게 제가 이제 그 좀 색다른 아우터 소개드릴 때 이야기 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제가 좀 살만한 거 찾았거든요. 국내 브랜드는 뭐 렉토나 아모멘토 이런 쪽이 제일 맞긴 한데 솔직히 좀 가격이 비쌌었거든요. 좀 그런 것도 고민됐고, 아 그냥 봤을 때는 아 요거 비슷한 거 좀 빈티지 샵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많이 찾아봤단 말이에요. 진짜 운명처럼 이 친구를 만났죠. 가죽이 좀 빈티지라서 그런 걸 거예요. 좀 부드러워요. 되게 되게 부드럽고 이 안에 퀼팅 들어가 있고 디자인은 뭐 되게 심플해요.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주머니만 있고 이렇게 지퍼로 돼 있는 건데, 이거를 제가 궁금해서 이렇게 또 자세히 좀 뜯어보니까 지퍼도 와이케이케이로 돼 있어요. 이게 가죽 상태도 되게 좋고 눈에 보이게 흠난 데도 없거든요. tax free는 못 받았고 다 해서 십삼만 원 후반대인가? 십사만 원이 좀 안 됐어요. 일본에 가시면 제가 간 뭐 나고야 아니더라도 빈티지 샵들이 많으니까 한번 가셔서 보시면 생각보다 좀 상태가 깨끗한 게 꽤 많이 있고요. 아 근데 진짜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냄새가 아 이게 생각보다 진하더라고. 이거 한 며칠 밖에 제가 걸어놨거든요. 근데도 이게 쉽게 안 빠지더라고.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딱 왔어. 이거 이거 보셨어요? 이거? 섬유 탈취제, 냄새 원인 분자를 파괴하는 진짜 탈취제. 이게 요즘에 광고 많이 나오던데요. 제가 이거 냄새 없애는 걸 좀 찾았는데 이게 지금 광고를 많이 하더라고요. 잘 되나? 냄새는 뭐 되게 특별한 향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, 근데 저희 집에는 이제 애들도 있고 이러니까 뭐 아무거나 막 뿌릴 수는 없어가지고 때마침 제가 진짜 이걸 살려 그랬는데 그게 이제 제가 또 지원을 했더니 이게 가능하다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또 차차 쓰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릴게요. 진짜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. 겨울에 되면 이 니트 같은 거랑 바지는 사실 잘 안 빨거든요. 그런 거 사용해 볼 거고. 아니 근데 솔직하게 여기다가 <laughs> 뿌릴 건 아니에요. 이게 왜냐면 여기다 뿌린다고 이 냄새가 가시진 않아. 이건 백 퍼센트야. 이건 언제 뿌릴 거냐면 제가 이거 가죽을 집에서 빠는 거를 이렇게 찾아봤더니 있더라고요. 그것도. 그러니까 세상이 너무 좋아. 그걸로 빨아서 말린 다음에 얘를 또 뿌릴 거예요. 완전히 이제 약간 냄새를 박멸하겠다. 그렇게도 써보고 다른 데다 좀 써보고 효과가 어떤지는 제가 계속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. 나고야에서 산 게요, 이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아시다시피 뭐 저는 애가 둘이나 있으니까 나고야 여행 간다고 뭐 제 옷을 사기 위해 따로 돌아다닐 시간이 없어요. 진짜 실제로 가서도 수족관 가고 동물원 가고 거의 애들 위주로 다니는 게 부모의 삶이기 때문에 그냥 다니면서 제가 그래도 그 동선 안에 있는 빈티지 샵들을 막 몇 군데 들어가서 내가 진짜 이제 만약에 마음에 드는 걸 만나면 이건 진짜 운명처럼 생각하고 얘를 데리고 오겠다 라고 생각해서 하나 산 게 이거예요.
어, 진짜 다른 거는 아무것도 안 샀고요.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요거 보여드릴게요. 요 가죽 가방. 제가 가죽 가방 가죽 가방 진짜 엄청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. 아, 이게 진짜 오는데 두 달 걸렸나 봐. 파사드 패턴이라고, 이것도 여성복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가죽 가방의 쇼퍼백이라고 하죠. 보부상백을 사고 싶은데 남성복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이것도 살짝 사실은 사이즈가 조금 아쉬워. 근데 제가 이제 딱 찾았던 게 뭐냐면 요 스트랩 길이, 이게 이렇게 어깨에도 이렇게 딱 맺어야 되거든요. 그리고 히메갈이 하나도 없는 약간 이 느낌 있죠. 나는 이 느낌을 원했었어. 그냥 막 이렇게 구겨져도 상관없는 이 느낌. 그래서 다 찾아봤는데 파사드 패턴이 제일 괜찮고 가격도 리얼 레더 쪽에서는 저렴한 편이었어요. 지퍼나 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들 이런 것들이 잘 돼 있고, 남자분들은 그거 많이 물어보셨는데 여기 안쪽에 뭐 노트북 돼요 안 돼요 이러는데, 이거 넣으면 노트북 좀 보호는 못 할 것 같은데 노트북 안 될 것 같고, 적당히 소지품 갖고 다니시기에는 문제는 없을 것 같다. 왜 남성복에는 이런 느낌을 잘, 그치, 안 매니까 안 만들겠죠. 근데 저는 이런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도 제가 뭐 문달이나 이런 데 소개해 드렸잖아요. 저는 여성복 거 좀 많이 봐요. 여성복에서 오버사이즈하고 깔끔한 거 하는 브랜드들 많이 보거든요. 제가 항상 이렇게 남성복만 지금 벌써 한 십오 년 이렇게 계속 했는데, 아, 이제는 좀 한 여성복도 진짜 해보고 싶다? 오히려 여성복을 또 내가 더 잘하지 않을까? 이런 생각도 문득문득 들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하나 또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이 가죽 자켓도 그렇죠. padded가 들어가서 이런 볼륨감이 있고 좀 느낌이 다른 거. 쇼퍼백도 그냥 일반 남성복 브랜드에서 파는 가죽 가방하고는 좀 모양도 다르고 질감도 다르고, 처음에 샀던 신발도 그렇고, 여러분들이 뭔가를 고르실 때 이렇게 조금씩 좀 한 끗 다른 포인트들을 잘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을 찾으려면 사실 여러분들이 그냥 옷을 좀 속도감 있게 빠르게 유행하는 거를 막 소비하는 게 아니고 좀 깊이 생각해서 진짜 자신한테 잘 맞는 거, 또 자신이랑 또 잘 어울리는 거를 찾아내야 되거든요. 그런 관점에서 옷을 좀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하게 보셨으면 좋겠고, 그런 것들이 진짜 모였을 때 이제 진짜 취향이 발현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는 요즘인 것 같아요. 진짜 중요한 결론은 뭐다? 내가 좋아하는 그런 감성의 포인트가 뭔지, 그리고 그 감성 포인트를 완성할 수 있는 한 끗 다른 디자인이나 미학이 뭔지를 찾는 게, 그런 게 진짜 훨씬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. 일종의 양보단 질이다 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고요. 앞으로도 저는요, 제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 양보다는 질로서 제가 좋아하는 한 끗 다른 포인트가 담긴 그런 옷들과 스타일들 뭐 이런 것들 많이 이야기 더 드리도록 노력해 볼게요. 자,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Adult Street House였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